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좌번호 알려주세요.
예, 우리은행이고요.
우리은행.
이게 안 부러질까요?
이거 하나요.
저 이거 묶고 가야 되는데?
아, 이거 구겨지면, 부러지면 안 되는데.
이게 이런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네, 했다는데요, 언니.
아, 이게 제가 조심히는 가는데 이게 위험한데?
아, 진짜요? 아니면 쇼핑백이라도 하나 드릴까요?
아니요, 쇼핑백은 일단 제가 조심해서 갈게요.
네.
다음부터 혹시라도 가능하시면 박스에 넣어주시면 좋아요.
아, 네네네.
이게 묶을 때 딱, 딱 하거든요. 묶을 때. 제가 조심히는 갈게요.
아, 네네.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통에 들어갈라나, 이거? 통에 들어가면 좋은데, 이게. 아이, 들어가라. 아이씨. 이렇게 가면 괜찮겠지. 보통 때는 내 하고 나오는데 오늘따라 자꾸 삐뚤어지고 싶네. 자, 어쨌든 10시 픽업 했습니다. 방송 중에만 뭐 해가지고 이 손에 들고서만 하는 이 뭐라 그러죠? 아크릴도 아니고 무슨 딱딱한 스티로폴 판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건데, 이런 것도 안 좋은 짐인데 어쨌든 실었습니다.
여보세요?
예, 좀 전에 물건 가지고 간 퀵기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제가 저기 오다 보니까 그 중곡동 주소를 안 받아가지고요.
아, 주소요?
예, 예.
잠시만요. 제가 바로 연락을 드릴게요.
예.
제가 핸드폰을 하나 놓고 온 것 같아가지고.
예, 알겠습니다.
네.
자, 다 픽업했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새해 첫날인데 괜히 기분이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기분이 안 좋아질라 그러네. 에휴, 쓸데없는 기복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그냥. 여보세요?
네, 기사님.
네.
네, 문자 받으셨죠?
네, 문자 받았어요.
네, 12시 전까지 부탁드리고, 제가 도착하면 해드릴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언제쯤으로 알고 있으면 될까요?
한 20분 안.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바쁘신가 보네. 중곡동 거는 입금을 못 하시는 거 보니까. 여보세요?
네, 여기 군자동인데요.
네.
지금 오신 중이시죠?
네, 내비가 한 4분 남았다고 그러네요. 4분. 군자교 거의 다 갔어요.
아, 죄송한데 퀵비요.
네.
문자번호 하나만 주실래요?
지금 불러드릴까요?
아, 문자 주셔도 되고 편하신 쪽으로요.
네, 뭐, 그럼, 네, 예.
불러주세요.
17,000원 보내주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예. 17,000원은 바로 들어오네. 씨. 자, 10분. 중곡동은 10분 거리입니다. 10분 거리. 전화를 때려야 되겠네, 고객님께.
So you're a tough guy, like you really rough guy, just can't get enough guy, just always so puff guy. I'm that bad type, make your mama sad type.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중곡동 가는 기사입니다.
네네네, 잘 하셨어요?
예. 아니요, 지금 제 10분이면 들어가는데 아직 입금 확인 좀 부탁드리려고요.
아, 죄송해요. 제가 지금 공항이어가지고 정신이 없어서.
네, 네, 부탁 좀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아, 얼마였죠?
예. 18,000원이야?
18,000원이나 하나? 중국돈이? 15,000원 아닌가?
네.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퀵 사무실에. 18,000원.
네, 알겠습니다.
예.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야, 인간적으로 그딴 소리 하려면 그때 바로 이렇게 쏘면서 얘기했어야 되지 않냐? 에이. 공항이어서 바쁘기는 20분이면 어디 간다 그러더니, 에이, 재수없는 년. 잘 마무리 하셨긴 돈이 돼야, 응? 입금이 돼야지 잘 마무리를 해드리죠, 고객님. 아이, 정신 쑥 빠진 말씀을 하고 계세요. 입금 안 되면 도착이 안 돼요. 저도 빨리빨리 도착을 해드리고 싶은데 참 그게 제 마음 같지가 않더라고요. 맨날 지네만 바쁘대, 재수없게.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